만약 내가 평범한 SUV 한 대를 소유하는데 1년에 거의 1만 달러가 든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들리죠? 하지만 사실은 이렇습니다. 모든 SUV가 돈 먹는 하마는 아닙니다. 어떤 모델들은 조용히 40만, 심지어 50만 마일을 달리면서도 오일 교환, 필터 교체, 그리고 기본적인 상식 수준의 정비만으로 거뜬히 버텨냅니다. 오늘은 수리비, 보험료, 감가상각 측면에서 당신의 지갑을 지켜주는 똑똑한 SUV 9종을 소개합니다. 또한 확장보증, Extended Warranty, 이 언제 유용하고 언제 단순히 돈 낭비인지도 정확히 짚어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세요. 1위 SUV와 보너스 코너에서는 나쁜 주식보다 더 빨리 당신의 통장을 비워버릴 수도 있는 SUV 두 대를 공개합니다. 한번 사고 평생 몰고 싶으신가요? 그럼 바로 시작하죠. 9위는 스바루 아웃백, 스바루 아웃백, 사실상 크로스오버 시대를 정의한 SUV입니다. 1990년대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 당시 사람들은 왜건, 왜건을 지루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스바루는 여기에 견고한 바디 cladding을 덧입히고 대칭형 사륜구동, 시멘니켈 AWD를 추가했습니다. 결과는 눈길, 비포장도로, 그리고 일상적인 출퇴근길까지 가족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거뜬히 탈 수 있는 차가 탄생한 거예요. 가장 좋은 점은 이겁니다. 대부분의 아웃백은 정기적인 오일 교환과 브레이크 정비만으로 20만 마일, 약 32만 km을 훌쩍 넘깁니다. 제가 직접 본 몇몇 차량은 30만 마일, 약 48만 km까지도 달렸어요. 주인이 꾸준히 관리만 잘해줬다면 말이죠. 그래서 정비사들조차 인정합니다. 이 차는 워크샵에 자주 들어올 일이 거의 없다고요. 보험사들도 아웃백을 좋아합니다. IIHS의 Top Safety Pick Plus 등급을 받았기 때문이죠. 차가 더 안전하면 보험료가 낮아집니다. 즉, 수리비뿐 아니라 매달 내는 보험료까지 절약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물론 기본형 2.5리터 복서 엔진은 폭발적인 성능은 아니지만 한 단계 위인 2.4리터 터보 모델로 가면 260마력의 힘을 얻으면서도 신뢰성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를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 많은 SUV들이 사륜구동을 옵션으로 비싸게 판매하지만 스바루는 기본 사양으로 탑재합니다.
이 일관성이 마모를 줄이고 주행 밸런스를 향상시키며 예기치 못한 수리비를 최소화해줍니다. 만약 현명하게 중고차를 고르고 싶다면 2020년형 아웃백이 딱입니다. 최신 기술, 최고 수준의 안전성, 그리고 탄탄한 내구성을 갖췄으면서도 은퇴 자금을 위협하지 않을 가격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요. 8위는 토요타 RAV4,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SUV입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토요타는 이미 오래전에 완벽한 공식을 만들어냈죠. 운전하기 쉽고 차체는 단단하며 엔진은 주변의 어떤 것보다 오래 버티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지금도 놀라운 점은 이겁니다. 예전 RAV4들은 30만 마일, 약 48만 km을 넘게 달려도 큰 고장 한 번 없이 잘 굴러갑니다. 저는 2010년형 모델이 아직도 원래의 구동계 그대로 튼튼하게 달리는 걸 직접 봤어요. 게다가 토요타의 신뢰성에 대한 명성은 업계 최고라서 RAV4의 중고차 가치가 거의 금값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실제로 중고 RAV4 한 대의 가격이 혼다나 포드의 신형 SUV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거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건 대부분의 SUV들이 꿈꾸기만 하는 감가상각 방어력이에요. 물론 보닛 아래의 2.5리터 4기통 엔진이 짜릿한 성능을 주는 건 아니지만 당신의 지갑이 확실히 승리합니다. 왜냐하면 그 믿을 수 있는 엔진 덕분에 수리비는 줄고 중고차 가치는 오르기 때문이죠. 여기서 진짜 재정 교훈이 있습니다. RAV4를 사는 건 단순히 신뢰성 있는 차를 고르는 일이 아닙니다. 자산을 쌓는 일이죠. 대부분의 차는 딜러를 떠나는 순간 가치의 절반을 잃지만 RAV4는 저축성 채권, savings bond처럼 행동합니다. 몇 년이 지나도 되팔 때 꽤 괜찮은 돈을 손에 쥘 수 있는 차. 그게 바로 RAV4입니다. 7위는 아큐라 RDX, 애큐라 RDX, 미국에서 가장 저평가된 럭셔리 SUV 중 하나입니다. 솔직히 말해 우리 같은 소비자에게는 이게 엄청난 이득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BMW, 아우디, 메르세데스-벤츠 엠블럼에 열광하고 있을 때 RDX는 조용히 그들과 같은 수준의 고급스러움을 절반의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게다가 비싼 수리 스트레스도 없습니다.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 2013년부터 2018년 사이의 RDX는 혼다 파일럿, 한더 파일럿과 동일한 powertrain을 사용했습니다.
즉, 튼튼한 3.5리터 V6 엔진과 혼다의 검증된 6단 자동 변속기가 가죽 시트, 방음 처리, 프리미엄 기술이 들어간 고급 실내에 들어간 셈이죠. 쉽게 말하면 정장을 입은 혼다 파일럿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진짜 흥미로워집니다. 독일산 럭셔리 SUV들은 딜러 문을 나서는 순간 가치가 급락하지만 RDX는 가치를 꽉 붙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3년형 RDX가 중고 토요타 RAV4보다 저렴하게 판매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도 더 넓은 공간, 더 많은 기능, 더 편안한 승차감을 얻을 수 있죠. 이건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놓치는 감가상각의 허점을 찌른 똑똑한 선택입니다. 신뢰성은 어떨까요? 많은 RDX 오너들이 정기 정비만 하면서 15만 마일, 약 24만 km을 문제없이 달렸다고 말합니다. 반면에 BMW X3로 그만큼 달리려면 변속기 수리비로 5,000달러는 각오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 하나 더. 럭셔리 브랜드라는 이유로 보험사들이 RDX를 다른 분류로 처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험사에 따라서는 포드 이스케이프나 세보레 이쿼녹스보다 보험료가 더 낮게 나올 수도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럭셔리한 편안함을 합리적인 유지비로 즐길 수 있다니. 이보다 더 좋은 조합이 있을까요? 뜨겁게 6위에 오른 모델은 현대 산타페, 헌데이 센터 페이. 아마 여러분을 조금 놀라게 할 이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10년 전만 해도 신뢰성 있는 차 하면 사람들은 현대를 먼저 떠올리진 않았죠. 하지만 이 SUV는 그 이미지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비결은 바로 보증 정책, warranty coverage에 있습니다. 기아와 마찬가지로 현대는 산타페의 10년 또는 10만 마일 powertrain 보증을 제공합니다. 즉, 큰 고장이 나더라도 수리비를 당신이 부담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죠. 마음의 평화를 중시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미 차값의 확장 보증, Extended Warranty, 이 포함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마케팅이 아닙니다. 실제 산타페 오너들은 오일 교환, 브레이크, 타이어 교체 외에는 특별한 문제 없이 20만 마일, 약 32만 km을 훌쩍 넘겨 달리고 있습니다. 연비도 우수하고 중고차 가치도 꾸준히 상승 중이며 보험료 역시 지프, 나 폭스바겐, VW 보다 더 저렴하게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합리적인 가격, 탄탄한 내구성, 그리고 장기적인 보증 혜택을 모두 갖춘 SUV를 찾고 있다면 현대 산타페는 가장 똑똑한 선택 중 하나입니다.
5위는 렉서스 LX, 렉서스 LX, 럭셔리 SUV 세계의 장갑차라고 불릴 만한 모델입니다. 부드러운 시트와 세련된 렉서스 엠블럼 아래에는 사실상 토요타 랜드크루저, 토요타 랜드크루저가 숨어있죠. 이 차는 어지간한 SUV들이 감히 가지 못하는 길을 달리고 대출보다 더 오래 버틴다는 명성으로 유명합니다. 이 차의 내구성은 전설적입니다. 40만 80만 km을 달리는 건 기본이고 아프리카나 중동 지역에서는 100만 마일, 160만 km을 돌파한 사례도 있습니다. LX는 이런 파괴 불가능한 DNA를 그대로 이어받아 거기에 순수한 럭셔리감을 더 입혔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죠. 연비는 다소 갈증이 많습니다. 갤런당 약 157km/L 수준이지만 그건 독일 SUV들이 상대적으로 연약해 보일 정도의 신뢰성과 맞바꾼 결과입니다. 예를 들어 메르세데스 지바겐이 수리비로 $2,500를 요구할 때 LX는 그냥 정기 점검과 오일 교환만으로 묵묵히 달립니다. 그리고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 감가상각이 거의 없습니다. 중고 LX는 여전히 놀라운 가격에 거래됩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알기 때문이죠. 한번 사면 다시는 SUV를 살 필요가 없다는 것을요. 만약 럭셔리함, 내구성, 그리고 높은 중고 가치를 모두 원하는 사람이라면 LX는 말 그대로 불사신 SUV에 가장 가까운 존재입니다. 잠깐 멈춰서 지금까지 이 리스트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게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다음 SUV는 일본차에 대한 당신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을 겁니다. 이 차가 얼마나 오래 가는지 들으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4위는 마쓰다 CX-5, 마즈다 CX-5. 스타일과 신뢰성 사이에서 절대 타협할 필요가 없다는 증거입니다. 대부분의 컴팩트 SUV들은 그냥 이동수단처럼 느껴지지만 CX-5는 운전이 즐거운 차예요. 날카로운 핸들링, 스포티한 디자인, 그리고 적절한 관리만 하면 20만 마일, 약 32만 km, 도 거뜬히 주행할 수 있을 만큼 튼튼합니다. 제가 특히 좋아하는 점은 이겁니다. 많은 경쟁 SUV들과 달리 CX-5는 CVT, 무단 변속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정통 6단 자동 변속기를 고수하죠. 이 덕분에 주행감이 훨씬 부드럽고 내구성도 훨씬 높습니다. 이 한 가지 선택만으로도 장기적으로 수천 달러의 수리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리페어펠에서는 CX-5의 신뢰성 점수 5점 만점 중 4.5점을 부여했고, 실제 오너들도 그 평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물론 실내 공간은 RAV4나 CR-V보다는 약간 좁지만 그 대신 더 고급스럽고 운전자 중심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중고차 가치가 꾸준히 유지되고 연간 유지비도 동급 대부분의 경쟁 모델보다 낮은 편이니까요. 3위는 스바루 포레스터, 스바루 포리스터. 거의 부서지지 않는 컴팩트 SUV입니다. 한때 컨슈머 리포츠가 이 차의 신뢰성 점수 100점 만점 중 98점을 부여했을 정도로 완벽에 가장 가까운 차량 중 하나죠. 이제